이 순간들이 우리의 첫 역사로 기억될 수 있을 만큼의 중한 시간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그러면
할렐루야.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국장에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광대하심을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.
전까지 질문을 받은 사람에게는 질문하지 못합니다. 그리고 질문을 받은 사람은 성심성의껏 대답하기. 상 10초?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!
자, 5, X, 3, 2, 1. 당신의 정답은 5입니다. 자, 우리 5 대답에서 앞으로 부르심에 감사, 날 놓지 않으신 감사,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사랑과 보여지기 위함이 아니라 한번 진심으로 알아가 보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드려보십시오.
그날
야, 한 20% 맞았는데?
맞았어.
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보다 우리 집 침대가 주는 평안으로 충만한 적이 많다.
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.
이 멸망과 모른다를 기준으로 붙여서 멸망과 모른다를 집어치우겠습니다.
예수님.
원호연!
예수 이름 안에 넌 새롭게 거듭났네. 이전 것은 지나갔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이제 겨울도 지나고 그쳤고 꽃이 피어나.
헬멧이 살아났어.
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, 일어나 함께 가자. 이제 우리 함께 들어갈 수 있겠어. 우리 기다리시는
영상이 잘생겼다. 아랍 왕자 닮았다. 그런 말 종종 들었어요.
영원히 함께 하자.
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혼자 살지 않게 해주시고 서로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
아픔이 최근 무엇보다 두렵습니다.
주님께서 원하는 마음가짐을 우리가 가져가길 원합니다. 내 삶의 태도가 되기 원하시고 내 삶의 중심이 되기 원합니다. 주님께서 보이시는 그 영원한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 아버지, 우리가 모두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. 주님의 은혜가 이제 한번 시작되길 원합니다. 주님의 성령 우리에게 믿음의 불씨로 켜질 때 이것이 촛불일지 장작일지 모릅니다. 하지만 그것이
찬양할지어다. 할렐루야. 나는 책임으로 찬양하며 높이 소리 나는 책임으로 찬양할지어다. 찬양할지어다. 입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. 찬양할지어다. 할렐루야.